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댕댕이 여러분들은 있나요? 복실복실 털뭉치 생각만 한가득. 나만 없어 진짜. 얘도 귀엽고 쟤도 귀엽고. 어, 진짜 귀여워. 아, 심쿵. 옴뇸뇸. 아, 공부도 안 되고. 나만 댕댕이 없어. 없다고. 제가 왜 이러고 있는지 아시겠어요? <laughs> 그래, 너로 정했다. 으하하하. 이제 네가 내 댕댕이야. 얍, 머리, 꼬리. 오케이, 됐어. 네 이름은 콩이야. 내가 부르면 강아지가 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흠. 아! 이제부터 콩이를 훈련시켜 볼게요. 콩아, 이리 와. Come on come on. 콩이는 위아래로 손짓을 하면 저에게로 다가와요. 실행화면 속 엔트리봇이 움직임을 감지하면 햄스터가 스스로 앞으로 이동하도록 코딩을 했어요. 참 똑똑한 강아지예요. 움직임의 방향은 다음 블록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. 거북이 친구는 손을 좌우로 흔들면 따라오도록 훈련해 보았어요. 두 친구에게 하는 인사를 마지막으로 안녕! 구독, 좋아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!